예, 안녕하세요. 전해일 행정사입니다. 음, 전해일 행정사는 일반 행정사와 해사 행정사 두 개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행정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행정사가 세 개의 자격증으로 나눠 있다는 걸 어, 당연히 모르실 겁니다. 음, 행정사는 해사 행정사, 일반 행정사, 외번 행정사. 외번 행정사는 외국어 번역 행정사를 말합니다. 뭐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뭐 중국어, 일본어, 러시아어 뭐 등등 음, 이런 외국어를 번역할 수 있는 어, 행정 관련 어, 번역문을 번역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진 에, 사람이 외국어 번역 행정사고, 이제 해사 행정사는 말 그대로 해양과 관련된 어, 바다, 바다의 쪽과 관련된 에, 그런 이제 업무를 보는 게 에, 해사 아, 행정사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구체적인 예를 들면 공유수면 점용 사용 허가, 이것은 이제 음, 육지와 해안가가 이제 인접해 있는 그런 어, 공유지를 예, 점용 또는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이건 또 해사 행정사 업무가 아니라 일반 행정사 업무예요. 유권 해석으로 나왔죠. 음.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항만 용역업 에, 등록, 그러니까 항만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용, 용역업, 뭐 유, 유창 청소물 뭐 제하더라도 어, 뭐 수리업이라든지 선박 수리업이라든지 청소업이라든지 선박 청소업이라든지 등등 이런 어떤 업무에 대한 등록 대행은 역시 해사 행정사 업무예요. 해사 행정사 업무. 예. 이제 뭐 제가 뭐 다른 유튜브에서도 말했지만은 알고 있어요. 특정 지역에서 음 일반 행정사가 해사 행정사 업무를 어, 해도 괜찮고, 해사 행정사 업무가 또 업무를 또 이, 저 일반 행정사가 해도 또 괜찮고, 뭐 서로 간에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게 무슨 필요 있어요. 어, 법은 객관적이고 공정한 겁니다. 법대로 하셔야죠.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예? 그래놓고 무슨 행정사 권익 우는, 아유 참 말이 안 나옵니다. 예, 그래서 조심하시라는 겁니다. 아, 해사 행정사는 해사 어, 행정사 업무를 보면 되는 거고, 일반 행정사는 일반 행정사 업무를 보면 되는 겁니다. 외국어 번역 행정사는 또 외국어 번역 행정사 업무를 보면 되는 거고. 응? 뭐가 그게 복잡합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응?
자기네들은 행정사법 위반하면서 무슨 행정사의 권익을, 무슨 행정사의 업역을 보호한다, 어쩌고 저쩌고 그런 말을 왜 합니까? 그래서 항만 용역업 등록은 어, 해사 행정사 업무다. 아, 그걸 저 분명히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그리고 그 부끄러운지 하시라. 에? 뭐 이런 거, 어? 일반 행정사 따고 어? 회사 행정사 업무까지 먹고 싶다. 회사, 회사 행정사 하나만 따고 일반 행정사 업무까지 먹고 싶다. 그 놀부 심보를 떠나가지고 범법자죠. 예. 그래서 항만 용역업 등록 대행은 회사 행정사 업무입니다. 그리고 어, 기타 어, 공유수면 점용 사용 허가는 일반 행정사 업무입니다. 회사 행정사가 할 수 없습니다. 억울하시면 하나를 더 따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많아요. 회사 행정사 하다가 아, 이게 충돌이 많이 일어나니까 일반 행정사 따시거나, 일반 행정사 하다가 회사 행정사를 어, 업무를 하고 싶어서 회사 행정사 따거나 어, 따시면 될걸. 못 따시면 자신의 운명이죠. 자신의 실력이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해, 항만 용역업 등록 대행을 하실 의뢰인들은 전해일 해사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